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공정안전기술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증기 배관 내에 생성하는 응축수를 제거할 때 증기가 배출되지 않도록 하면서 응축수를 자동적으로 배출하기 위한 장치는? 정답은 2번 스팀 트랩이죠. 제어장치의 용어 정의는 해설에 잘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인 자동 제어 시스템의 작동 순서를 바르게 나열한 것은? 정답은 2번 1단계 공정 상황, 2단계 검출, 3단계 조절계, 4단계 밸브 작동 순서죠. 화학 공장에서의 기본적인 자동 제어의 작동 순서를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정답은 1번 1단계 검출, 2단계 조절계, 3단계 밸브, 4단계 제조 공정, 5단계 검출의 순서로 다시 반복되죠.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학설비의 부속설비로만 이루어진 것은? 정답은 1번 사이클론, 백필터, 전기집진기 등 분진처리 설비죠. 화학설비와 부속설비는 본서의 해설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지정한 화학설비 및 그 부속설비의 종류 중 화학설비의 부속설비에 해당하는 것은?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1. 응축기, 냉각기, 가열기 등의 열교환 기류. 2. 반응기, 혼합조 등의 화학물질 반응 또는 혼합장치. 3. 펌프류, 압축기 등의 화학물질 이송 또는 압축설비는 화학설비이고, 정답은 4번 온도, 압력, 유량 등을 지시, 기록하는 자동제어 관련 설비는 화학설비의 부속설비죠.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학설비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1번 응축기, 냉각기, 가열기, 증발기 등 열교환기류는 화학설비죠. 2. 사이클론, 백필터, 전기집진기 등 분진처리 설비. 3. 온도, 압력, 유량 등을 지시, 기록 등을 하는 자동제어 관련 설비. 4. 안전밸브, 안전판, 긴급차단 또는 방출밸브 등 비상조치 관련 설비는 화학설비의 부속설비죠. 다음 관 부속품 중 관로의 방향을 변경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부속품은 어느 것인가? 1. 니플, 2. 유니온, 3. 플랜지는 두 관을 연결하는 부속품이죠.
정답은 4번 엘보, Y자관, T자관, 십자관은 관로 방향을 변경하는 부속품이죠. 이 문제는 10년, 13년, 15년, 16년, 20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어미 문제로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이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중 관의 지름을 변경하는 데 사용되는 관의 부속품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1. 엘보는 관로의 방향을 변경하는 부속품이죠. 2. 커플링은 축계 기계 요소죠. 3. 유니온은 두 개 관을 연결하는 부속품이죠. 정답은 4번 reducer와 부싱은 관로 지름의 크기를 변경하는 부속품이죠. 다음 중 물질의 누출 방지용으로서 접합면을 상호 밀착시키기 위하여 사용하는 것은? 정답은 1번 누수 방지용으로 개스킷을 많이 사용하죠. 배관 부속품의 용도는 해설에 잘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중 유체의 역류를 방지하기 위해 설치하는 밸브는? 정답은 1번 체크 밸브는 유체의 흐름을 한쪽 방향으로만 흘러가게 하는 밸브죠. 다음 중 압축기 운전 시 토출 압력이 갑자기 증가하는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은 3번 토출관 내에 저항이 발생했을 때 압력이 갑자기 증가하죠. 다음 중 왕복 펌프에 속하지 않는 것은? 1. 피스톤 펌프, 2. 플런저 펌프, 4. 격막 펌프는 왕복 펌프이지만 정답은 3번 기어 펌프는 회전식 펌프죠. 물이 관 속을 흐를 때 유동하는 물속의 어느 부분의 정압이 그때의 물의 증기압보다 낮을 경우 물이 증발하여 부분적으로 증기가 발생되어 배관의 부식을 초래하는 경우가 있다. 이러한 현상을 공동현상이라고 하죠. 수격작용과 맥동현상은 해설에 잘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압축기와 송풍의 관로에 심한 공기의 맥동과 진동이 발생하면서 불안정한 운전이 되는 서징 현상의 방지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풍량을 감소시킨다. 2. 배관의 경사를 완만하게 한다. 3. 교축 밸브를 기계에서 멀리 설치한다. 4. 토출가스를 흡입측에 바이패스시키거나 방출 밸브에 의해 대기로 방출시킨다.
서징 현상의 방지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3번 교축 밸브를 기계에서 멀리가 아니라 가까이 설치하여 맥동 현상을 방지해야죠.
다음 중 펌프의 공동현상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 펌프의 설치 위치는 높게가 아니라 낮게 해야 하죠. 2. 펌프의 회전 속도는 빠르게가 아니라 느리게 해야 하죠. 정답은 3번 펌프의 유효 흡입 양정을 작게 해야 하죠.
4. 펌프의 흡입수두를 작게 해야 하죠. 펌프의 사용 시 공동현상을 방지하고자 할 때의 조치사항으로 틀린 것은 1. 펌프의 회전수를 높인다. 2. 흡입비 속도를 작게 한다. 3. 펌프의 흡입관의 두 손실을 줄인다. 4. 펌프의 설치 높이를 낮추어 흡입 양정을 짧게 한다.
공동현상을 방지하고자 할 때 조치사항으로 틀린 것은 1번 펌프의 회전수를 높이는 게 아니라 낮춰줘야 하죠.
뜨거운 금속에 물이 닿으면 튀는 현상과 같이 핵비등 상태에서 막비등으로 이행하는 온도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은 2번 라이덴 프로스트 포인트는 물의 경우 약 200도씨 정도죠. 위험물 또는 가스에 의한 화재를 경보하는 기구에 필요한 설비가 아닌 것은 2. 자동화재 감지기, 3. 축전지 설비, 4. 자동화 재수신기는 화재를 경보하는 기구이지만 정답은 1번 간이 완강기는 화재 발생 시 대피용 기구죠. 다음 중 flare stack에 부착하여 가연성 가스와 공기의 접촉을 방지하기 위하여 밀도가 작은 가스를 채워주는 안전장치는 정답은 1번 molecular seal은 폭발을 방지하는 안전장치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학설비로서 가솔린이 남아있는 화학설비에 등유나 경유를 주입하는 경우 그 액표면의 높이가 주입관의 선단의 높이를 넘을 때까지의 주입 속도는 1m/s 이하로 하여야 하죠. 정답은 1번 정전기 발생을 줄이기 위해 주입 속도는 1m/s 이하로 하여야 하죠. 다음 중 압력차에 의하여 유량을 측정하는 가변류 유량계가 아닌 것은 1. Orifice meter, 2. Venturi meter, 4. Pitot tube는 가변류 유량계이지만 정답은 3번 rotameter는 면적식 유량계죠. 압축기의 종류를 구조에 의해 용적형과 회전형으로 분류할 때 다음 중 회전형으로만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정답은 1번 원심식 압축기, 축류식 압축기는 회전형 압축기죠. 회전식 압축기와 왕복식 압축기는 용적형 압축기죠. 압축기의 운전 중 흡입배기 밸브의 불량으로 인한 주요 현상으로 볼 수 없는 것은 1. 가스 온도가 상승한다. 2. 가스 압력의 변화가 초래된다. 3. 밸브 작동음의 이상을 초래하는 것은 흡입 배기 밸브의 불량으로 인해 발생하는 현상이죠. 정답은 4번 피스톤 링의 마모와 파손이 발생하는 것은 흡입 배기 밸브의 기능과 관계가 없죠.
대기압하의 직경이 2m인 물탱크에 탱크 바닥에서부터 2m 높이까지 물이 들어있다. 이 탱크의 바닥에서 0.5m 위 지점에 직경이 1cm인 작은 구멍이 나서 물이 새어나오고 있다. 구멍의 위치까지 물이 모두 새어나오는데 필요한 시간은 약 얼마인가?
단 탱크의 대기압은 0이며 배출계수 0.61로 한다.
물이 모두 새어나오는데 필요한 시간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시간을 계산하는 공식은 CA분의 1 곱하기 H2분의 H1의 루트 값이죠. 여기에서 C는 배출 계수로 문제의 조건에서는 0.61, A는 면적, H1은 수면의 최대 높이, H2는 바닥부터 구멍까지의 높이를 의미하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C 0.61 곱하기 직경이 1cm인 작은 구멍에서 물이 새어나오므로 면적은 4분의 파이 d 제곱, 4분의 파이 곱하기 d가 1cm이므로 0.01m죠. 0.01의 제곱 분의 1 곱하기 루트의 H2 바닥부터 구멍까지의 높이는 0.5m, 0.5분의 H1 수면의 최대 높이, 물탱크의 탱크 바닥에서부터 2m 높이까지 물이 들어있으므로 2 계산하면 41,745.558초. 문제에서는 시간 단위로 물어봤으므로 60으로 나누면 분, 또 60으로 나누면 시간이 되겠죠? 나누기 3600 계산하면 11.596시간. 정답은 3번 약 11.6시간이죠.
송풍기의 회전차 속도가 1300rpm일 때 송풍량이 분당 300m 3승이었다. 송풍량을 분당 400m 3승으로 증가시키고자 한다면 송풍기의 회전차 속도는 약 몇 rpm으로 하여야 하는가?
송풍기의 회전차 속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송풍기의 회전차 속도는 송풍량에 비례하죠. 따라서 속도의 비율과 송풍량의 비율은 같겠죠. N1을 문제의 조건 1300rpm이라고 할 때 그때의 분당 송풍량 300세제곱미터 구하고자 하는 N2의 속도는 400세제곱미터로 올렸을 때의 속도죠. 따라서 N2는 N1 곱하기 Q1분의 Q2. 문제의 조건을 대입하면 1300 곱하기 300분의 400. 계산하면 1733.33rpm. 정답은 2번 송풍량이 증가했을 때의 속도는 약 1733rpm이죠. 다음 중 송풍기의 상사법칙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3번 송풍기의 크기와 공기의 비중량이 일정할 때 소요 동력은 회전수의 세제곱에 비례하죠.
송풍기 상사법칙의 유량, 양정, 동력은 해설의 공식으로 잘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송풍기의 상사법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송풍량은 회전수와 비례하죠. 2. 정압은 회전수 제곱에 비례하죠. 3. 동력은 회전수의 세제곱에 비례하죠. 정답은 4번. 정압은 임펠러 직경의 4제곱이 아니라 제곱에 비례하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